올라가야 돼?
어?
아, 숨을 못 쉬겠어.
어? 안 되겠다. 대피!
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헬로트레킹의 정후.
자, 현아입니다.
아, 오늘 저희는 설악산에 왔습니다.
설악.
어, 예전에 동규랑 왔던 곳인데 그때도 이야기를 했어요.
어,
현아랑 한번 꼭 오고 싶다.
어, 어.
그래서 오늘 왔습니다.
아, 어딘지 말씀 안 드렸다.
어, 바로 흘림골입니다.
흘림골.
오늘 흘림골은 눈이 엄청 많이 왔어요.
응.
그래가지고 아니야?
엄청은 아니야. 응. 적당히.
<laughs> 어, 적당히 와 있어가지고 설악산의 설경을 보면서 좀 걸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응. 응. 오, 오. 많이 온 거야?
우선 너무 좋은 게 주말치고 설악산에 사람 별로 없어.
어. 음, 여기 완전 극찬 하셨잖아요?
어, 여기 진짜 너무 좋아요.
기대가 됩니다.
왜냐면 고도도 별로 안 높은데 보여주는 풍경이 너무 멋있는 곳이야.
어. 어.
전체적인 길이가 별 길지도 않아요.
네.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네.
부담 없이 오셔가지고 또 걸어갈 수 있지만 설악산 산불 방지 기간이 이제 봄철에 시작되죠.
네. 네.
그래서 삼월부터 이 개월 정도 막힙니다.
음.
근데 흘림골은 다시 재개방을 할지를 여부를 판단하고 오픈을 한다고 해서 운이 나쁘면 오월에도 못 올 수도 있다는, 그래서 오늘 꼭 와야 된다는 생각에 왔습니다.
어.
그때 동규랑 와서 코스 설명은 좀 진득하게 한번 했으니까 오늘은 이 눈온 흘림골의 아름다운 모습을 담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 어. 어. 헉, 진짜 멋있다. 벌써부터. 입구부터 멋있네? 장모님의 사랑입니다.
맛있네.
<laughs> 껌빵 아니잖아. 씨.
<laughs>
내가 이거 갖고 왔다고 얼마나 구박을 하던지 진짜.
어, 목이 메이네.
씨. 물 위에 바로 있던데 뜨거운 물. 물 맛있네?
어우, 아, 참,
정말 먹어도 된다고?
음, 아, 너무 맛있다. 꿀맛이네. 아, 마음까지 쿨. 하늘보리.
아, 뭐 이렇게 맛있어. <laughs>
<laughs>
등선대 육백 미터.
아, 다 왔어.
어? 온만큼 가면 되네.
어, 다 왔어.
<laughs> 진짜 짧네?
짧다니까.
뭐야?
거저 먹는 곳이야.
아, 그러네, 진짜.
어, 힘들지 않게 좋은 풍경을 볼 수 있는 곳.
오, 너무 좋아.
어, 어, 인왕산 올라가 봤으면 여기는 충분히 올라가지.
오, 너무 좋아.
어, 길도 정비 잘 돼 있잖아.
나 설악산 갔다 왔다라고 하면서 요 정도 느낌.
<laughs> 어.
<laughs>
이 여심폭포다. 얼어있겠다. 아, 꽁꽁 얼어있겠어, 여심폭포가.
그치? 어디야?
눈, 눈에 가?
오른쪽이야, 왼쪽이야?
이쪽인데.
여기야?
어, <laughs> 잠깐만.
<laughs> 폭포 맞아? <laughs> 폭포 어디? 이 폭...
오, 얼었어, 얼었어. 이거, 이거. 대박. 이거 봐봐.
아, 아, 근데 말 안 하면 폭포인지 모를 것 같은데?
대박이지? 아니지, 다 알지. 여기 여심폭포 써있어요.
<laughs> 아, 그래? 아, 저기 써있구나.
어, 아, 저기 써있어.
구석탱이 있으니까 이렇게 가버리면 끝나잖아.
아니, 이 뒤에 한번 돌아보겠지. <laughs> 그래서. 에이, 그러지.
아, 저, 저, 저 간판이 있으니까, 표지판이 있으니까 이제 알 수 있지.
아, 그치, 그치. 음.
<gasps> 여기 뒤에도 멋있다.
여기 올라가면, 올라갔을 때 저기가 되게 멋있어.
어.
산등성이.
어.
올라가 볼래?
어, 올라가 보자.
응, 올라가 보자. 눈 왔을 때는 좀 다른 느낌이다, 확실히.
어.
그땐 단풍 질 때 왔어가지고. 단풍 때도 예뻐, 근데.
어.
근데 단풍 지면 다 예쁘지.
이뻤겠다.
어디 안 예쁜 데가 어디 있겠어.
그치. 맞아. 뒷동산 가도 이쁜데.
아.
설악산 올까 말까 했는데 오길 잘했네.
여기 장난 아니네. 야, 오늘 한계령 이런 데 가면 진짜 죽겠다.
<laughs>
<laughs> 계속 이럴 거 아니야, 거기는.
응, 맞아, 맞아. 아유. 우리를 반겨주는 건가?
어?
우리를 반겨주는 건가?
그러니까 거세게 반겨주네.
<laughs> 반겨주는 거야? 오지 말라는 거야?
거세게 반겨줘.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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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으, 등산대 고개 쉼터.
아, 여기 써있나?
어. <laughs>
아, 그렇구나. 원래 여기서 밥을 먹으려고 그랬는데 안 될 것 같아.
아이고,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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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바람, 바람.
<laughs> 좀 내려가서 먹어야겠다.
우!
오, 장난 아니야. 나무 흔들리는 거 봐.
어. 저 위에가 등선대.
남, 어. 오?
오, 장난 아닌데?
와, 바람 엄청 세다. 오, 오.
<laughs>
<laughs> 올라갔다 내려왔는데 바람 안 불 수도 있으니까.
어, 안 그럴 것 같아.
먹어, 어. 어?
계속 불 것 같아.
<laughs> 그런가?
<laughs> 너무 세.
오, 야, 장난 아니야.
응.
우선 한번 올라가죠.
네. 오!
어, 어우.
장난 아니야. 여기 엄청 멋있어.
그래?
이쪽으로 올라와. 여기 봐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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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어디 어디. 어우 씨. 얘가 한계령 그쪽이잖아. 서북능선이야. 저기 한계령 휴게소 저기 보이지?
아.
어!
아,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그지 그지 그지.
보인다 보인다.
아, 설국이다 설국.
엄청 멋있네.
어.
아, 장난 아니다 진짜.
그지?
아, 따라라라라라라. 카메라에 안 담겨.
안 남기지?
너무 웅장해서.
어.
아, 진짜 무서울 정도야.
어?
어, 어. <laughs> 몸이, 어, 몸이 휘청거려.
어, 조심, 어, 조심해, 조심해.
몸이 휘청거려.
어, 어, 야.
뭔 일이야?
<laughs> 저희 등선대 도착했고요.
뭔 일이래? <laughs> 뭔 일이야 이게 지금.
야, 이거 뭔 일이야.
<laughs> 어, 어떡해 어떡해.
어, 말이 안 나온다. 어?
어, 올라가야 돼?
어?
아, 숨을 못 쉬겠어.
어.
아, 숨을 못 쉬겠다. 숨을 못 쉬겠어.
설국이다, 설국.
바람이 너무 심해서.
어. 아, 이쪽 배경 좋다.
와, 대박.
이쪽 배경 좋네. 이쪽 배경 좋다. 어, 바람 안 불어.
어, 바람 안 분다. 아, 아, 나 이 시려.
이쪽 배경 좋다.
이 시려, 이 시려.
어, 눈물이 얼었다.
여기 진짜 멋있다.
음.
어, 이거 무섭다. 이거 되게 무섭다.
무서워, 무서워. 진짜 무서워.
어, 이거 되게 무서운 데네.
어.
어, 이거 장난 아닌데?
무서운 곳에 도착했습니다. 저희 등선대 도착했고요.
어,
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어, 좀 조금 잔잔해졌다가 다시 시작이다.
어, 어, 오.
어, 다시 시작이야.
<laughs>
오, 여기 진짜 멋있다. 여기 짱이다.
멋있지? 그지?
여기 아래가 다 보이는구나.
어, 낭떠러지.
오.
오! 오!
<laughs> 모자 조심하세요.
<laughs> 아, 아, 우선 저희 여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좀 정비 좀 하고 여기 풍경 담을 수 있는 만큼 좀 담고 좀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자 날라갑니다. 아, 응? 응.
여기가 너무 이러다 저희가 날아갈 것 같습니다. 와, 진짜 멋있다.
아, 근데 여기 진짜 멋있다.
그지?
짱이야.
어.
이게 그 가을이랑 느낌이 다른데 어때?
가을이 완전 다르지?
<gasps> 너무 멋있는데?
어, 너무 달라 지금 느낌이.
와. 난 너무 멋있긴 한데 이 자연의 이 저, 어, 압도감, 압도감 맞아.
어. 압도감.
진짜 그 위압당하는 게 무서워, 무서워.
어.
여기만 보면 무슨 히말라야 온 것 같은데? 그 느낌 살짝 나.
그러니까.
여기 얘만 보면.
그치, 그치. 어, 거기만 보면.
얘만 보면. <laughs> 얘만 보면.
그러니까 좀 나긴 해. 그래서 설악이 대단한 거지.
어, 대단합니다.
<gasps> 이야, 진짜 대박이다.
역시 설악시 인정합니다.
어, 어. 설악은 언제 와도 좋아. 어, <laughs> 진짜. 지금 극한 차량이다, 극한 차량.
<laughs> 여기 뭐야?
어. 안 되겠다. 대피!
가자, 가자.
안 돼.
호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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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텔.
못 참아. 아예 너무, 너무 흔들려. 안 되겠어.
호텔, 호텔, 호텔.
못해, 못해.
이 나무 뭐야, 이 나무? 이 나무 봐. <laughs> 이 나무 대박이지? 이 나무가 알려준다. 여기가 얼마나 바람이 심한지를.
어, 계속 흔들려.
어.
어, 흔들려서 예쁘게 담을 수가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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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아, 갑시다. 고고고고, 고고고.
어, 어.
모자 날라갔어.
오늘의 바람을 말해주는 증거물이라고 해야 되나?
어. 바람만 안 불면은 진짜 더 입고 싶은데. 너무 멋있어서.
그러니까. 아니, 바람이 적당히 불면 버티겠는데, 아, 날라가.
그러니까. <laughs>
<laughs> 카메라도 날라가고, 나도 날라가고, 다 날라가.
날라갈 정도. 그러니까.
이거
아! 또, 또 시작, 또 시작. 또 시작이야, 또 시작. 또 시작.
어, 빨리 후퇴합시다.
후퇴, 후퇴.
후퇴!
후퇴, 후퇴.
후퇴하라!
갑자기 햇볕이 들어오네.
그러게.
오, 눈부셔. 여기 너무 다이나믹해. 방금은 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숨을 못 쉴 것 같았는데 지금 햇볕이 너무 세가지고 눈을 못 뜨겠어.
어, 진짜 멋있다, 근데 저기. 뭔가 되게 설악스럽다. 등산 폭포인데,
아, <laughs> 뭔가, 뭐가 흐르는, 저 뭐라 하지?
폭포라기보다는 시냇물,
시냇물이야, 시냇물. 시냇물 소리다.
어, 시냇물 같은 느낌이지.
어, 시냇물이다, 시냇물.
원래 여기 엄청 콸콸, 콸콸콸 쏟아졌거든?
아, 진짜?
가을에 왔을 때만 해도.
아, 어, 어.
뭐 그래서 여기 물까지 여기 튀는, 튈 정도로?
<gasps> 그 정도였어?
어, 어. 근데 지금은 얼기도 얼었을 테고.
어. 많이 말랐네.
음. 주전 폭포교. 야, 진짜 대박이다, 이거.
<gasps> 물이 진짜 맑아.
음.
<gasps> 물 색깔 좀 봐. 에메랄드 빛이야.
오, 어.
예쁘지?
여기가 짱이네. 해가 딱 때마침 들어와 주네.
그니까.
여기도 장난 아니야, 앞에도.
<gasps> 저기가 서봉능선?
아니, <laughs> 서풍 저쪽에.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응.
오늘도 야심차게 준비한 게 있잖아.
아, 제가 너무 마, 먹고 싶어가지고.
어떻게 저거 살 생각을 했어?
아, 너무 먹고 싶었어. 좀 약간 흔들어줘야 돼. 수라는 내가 준비한 거란 말이야.
음, 음.
기가 막히지?
대박.
기가 막히지?
완전 맛있어.
그지?
여기 이렇게 계란이 노른자가 딱 됐고요.
어? 어?
자, 밥이 아래에 있으니까는 좀 위로 올려줘야 됩니다.
어.
음! 아니, 그 떡국도 맛있었는데
음. 음.
현재, 현재 스코어는 어디가 일 등인가요?
이게 일 등이지.
<laughs> 국밥?
어. 이게 짱이다. 여러분, 이게 진짜 짱입니다.
네.
와, 이게
맛있다.
콩나물이 아삭아삭하네.
음. 김치는 왜 안 챙겼어? <laughs>
여러분, 김치를 챙기려고 했다가 통이 없어.
응.
음, 앞으로 좀 통을 사야 되겠어. 먹는 거에 진심이기 때문에.
음, 저쪽 든든하다.
음.
원샷이네.
아, 아, 떨어질 것 같아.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오징어 먹어야 되나 이제?
근데 아직 다 안 먹었어. 왜냐면은 오징어 혼자 다 먹을 것 같아가지고.
아, 음, 그러진 않아.
<laughs> 난 세 개 먹었는데 끝났을 것 같아. <laughs>
아니야, 그러지 않아. 한번 먹어볼까?
응.
맛있나 안 맛있나?
응.
맛없으면은 내가 빨리 먹어버릴게.
나 없으면 나 줘. <laughs>
<laughs> 너무 맛있어.
음, 맛있냐.
<laughs> 맛있지?
음. 진짜 여기 오이에다가 야채만 더 들어가면 진짜 더 맛있겠다.
음.
오징어 초무침. 이게 새콤하니까 맛있는 것 같아.
음.
탁월한 선택이셨네요.
음. 이제 산행 때 무엇을 먹을까를 고민하기 시작했어.
이게 산행을 하는 재미도 있지만 먹는 재미.
먹는 재미가 진짜 빼, 빼먹을 수가 없는 것 같아.
음. 예전에는 우리가 신경을 안 썼지.
아. 아유, 저렇게까지 싸워서 먹어.
<laughs>
내려가서 먹으면 되지. 이랬는데 내려가서 먹으면 그 맛이 안 나.
맛이 안 나. 맞아.
어.
우리는 촬영 때문에 솔직히 준비할 게 많아가지고 먹을 거에 신경 쓸 겨를이 없었지.
맞아. 차라리 좀 산행의 촬영을 좀 덜해도 잘 먹어야 될 것 같아. 이게 즐거움이거든. 엄마가 줬거든? 어, 진짜 달아. 근데 나 설탕 먹는 줄 알았어.
귤 아니야?
귤이 아니었어.
생긴 건 귤인데?
귤인데 먹어봐.
음.
이게 나는 깜짝 놀라 먹고 어, 설탕인가 싶었다니까?
음.
그지?
설탕이다.
아래 거보다 더 달다니까?
오, 진짜 달다.
난 귤이 아니었던데?
언니한테 여쭤봐.
왜냐면 껍질이 귤 껍질이 아니었어.
아, 그래?
응, 엄청 두꺼웠거든.
근데 우리가 이제 <laughs> 나이가 들니까
어. <laughs> <laughs> 아, 아, 그러니까 커피가 맛없어.
<laughs> 쌍화차를 좋아해. 아, 이건 맛있어. 맛있는데 쌍화차가 맛있어.
음.
아까 처음에 나 모아냐님께서 쌍화차 준다고 했을 때 쌍화차? 쌍화차 맛있나? 하도 맛있다고 커피보다 맛있다고 하시길래 이제 그 말을 믿고 먹었는데 웬걸 진짜 맛있어.
응. 어. 어. 사랑하게 됐다. 어, 그래도 연기가 조금 올라오네.
너무 많이 묻지 마. 싱거울 수 있으니까. 내가 한약 냄새랑 비슷하다.
그치? 계피향.
씹는 맛이 있다.
음, 맛있다.
어, 먹긴 잘했다. 입이 더 깔끔하다.
달달한 인생이구만.
씁쓸한 인생 아니야?
아니야, 씁쓸하지 않아.
요즘 좀 달달해졌어?
음, 그러진 않아.
<laughs>
<laughs>
물 써도 되지 이거?
어, 써도 돼요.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겁잖아.
<laughs> 아, 나한테 뭐야, 왜 그래.
<laughs>
그 얼음을 넣어. 저기다 눈을 넣어서 어, 어, 녹여.
그래서 다 닦았어. 음, 진짜 맛있네.
야, 우리 늙었나 보다.
<laughs>
<laughs> 아, 헬로, 헬로, 헬로트레킹 이렇게 늙어갑니다.
이제 어느덧 우리는 오색 주차장 방면? 그죠, 그죠.
어, 오색으로 해서.
어, 감사합니다.
이리로 쭉 가면 돼.
네.
네, 이제 식사도 맛있게 했고, 용소 삼거리.
아. 야.
드디어 이제 여기서부터는 그냥 운동화 신고도 올라갈 수 있는 정비 되게 잘 돼 있어.
어.
둘, 둘레길 같은 느낌으로.
어. 어. 이 점 칠 킬로미터.
이 점 칠이면은
한 시간?
어, 한 시간이면 가지 않을까?
음.
음.
다 끝났습니까?
이제 다 내려왔습니다.
오늘은 짧다.
난로 먹었지?
음.
<laughs>
날로 먹은 거에 비해서 뷰가 진짜 좋았어.
그러니까 마지막 길이 너무 좋아. 근데
어, 진짜 이거는 산책로야, 산책로.
그러니까 겨울이?
겨울이 끝났어. 음.
이제 진짜 봄 같아. 근데 지금 여기 날씨는 딱 봄이다.
어. 아, 좋습니다.
이제 봄이 오니까 저희 헬로트레킹 또 열심히 달려보려고 합니다.
네.
이제 봄에는 또 새로운 컨텐츠도 준비해야 되고요. <laughs> 이번 연도에도 또 두 번의 어, 프로젝트를 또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흘림골 저희랑 함께 같이 다녀왔는데요.
겨울의 흘림골 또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어, 흘림골은 이제 다시 오픈할지 안 할지는 오월이 돼봐야 알 것 같고요.
응. 네.
어찌됐든 간에 저희는 그 전에 한번 갔다 오고 싶어서 이렇게 방문을 했습니다.
네.
어, 그러면은 오늘 산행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산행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람이 갑자기 이렇게 많이 불어.
<laughs> 벌써 끝났는데 지금.
<laughs> 끝났어요. 그냥요.
화장실 들어가는 모습 찍고 싶어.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laughs>